안녕하십니까, 권용우입니다. 이번에는 바울의 선교 여행지를 튀르키예, 그리스, 지중해에 국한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도를 한 장 그렸는데요. 어, 대한민국이 나와 있습니다. 서쪽으로 가면서 튀르키예, 그리스가 붙어 있고요. 그 사이가 지중해가 있습니다. 전 세계로 봐서 이 튀르키예하고 그리스는 그렇게 넓은 지역이 아닙니다. 지중해도 또한 국한적이죠. 이것이 바울이 활동했었던 세계의 전부입니다. 그래서 튀르키예하고 그리스, 지중해 요 세 지역을 초점을 맞춰서 바울의 그 선교 여행지를 집중적으로 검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초기 선교 여행지는 어디냐? 튀르키예 남쪽으로 쭉 내려와서요. 지금의 이스라엘, 또 시리아 이런 지역들에 해당됩니다. 그래서 다마, 다마, 다메섹, 다마스커스죠. 다마스커스에서 그 오른쪽 그림에 나와 있듯이 이 눈이 멀게 됩니다. 그래서 눈이 멀어서 다메섹의 직가, 스트리트라고 하는 거리가 있는데요. 거기에서 이제 기도하고 있었는데 아나니아가 예수님의 부르심을 받아서 와갖고 눈을 뜨게 해주죠. 눈을 뜨게 해주고 새로운 바울로 만드는 과정이 벌어집니다. 삼 일간의 과정을 통해서 어, 눈이 멀었다가 뜨고 이제까지 골수, 바리새파 유대인이었다가 완전히 불타는 예수 전도자로 바뀌는 그러한 사건이 벌어지는 것이 이 다메섹 사건입니다. 다메섹에서 이 바울은 회심을 해서 예수 전도자로 나서면서 그 옆에 있는 이 나바테 왕국이 있는 아라비아로 갑니다. 그 아라비아 가서 뭐 했느냐? 여기에 대한 논란이 많은데요. 이 아라비아에는 그 시나이 반도 끝에 시내산이 있습니다. 오른쪽에 있는 산이 시내산인데요. 여기 가서 자기가 구약에서 나왔던 여러 선지자들의 그 이 대화를 하고 싶었다, 연구를 했다, 기도했다, 아니다. 이, 일단 회심을 해서 성령의 은혜를 받았기 때문에 이 아라비아 사람들한테 설교를 했다. 여러 가지 논란들이 많은데요. 정설은 나와 있지 않습니다. 어쨌거나 이 다메섹에 있다가 아라비아 갔다가 다시 다메섹으로 옵니다. 그래서 여기서 이제 어 죽임을 당할 것 같으니까 키산이라고 하는 그 들창문을 통해서 어 피신을 해갖고 어 자기 동료들의 그 호의를 받으면서 예루살렘에 가죠. 예루살렘에 갔다가 또 이제 죽임을 당할 것 같으니까 가이사랴를 거쳐서 이 다소 고향에 돌아갑니다. 이것이 삼십이, 삼 년부터 사십오 년까지의 바울의 초기 이 여행 코스입니다. 이 과정에서 바울은 앞으로 자기가 본격적인 선교여행을 다닐 수 있는 그런 준비 과정을 거쳤다. 이렇게 정리가 되어 가는 것 같습니다.
일 차 선교 여행지는 어디냐? 튀르키예에 국한됩니다. 보다, 보다 구체적으로 아래 시리아, 그 다음에 이스라엘은 가지 않고요. 저쪽 그리스도 안 가고요. 튀르키예에 국한된 지역을 집중적으로 선교 여행지로 택합니다. 그래서 이 실, 어, 실루기에서 출발해서 지금의 키프로스에 있는 살라미를 거치고 어, 파포스를 지나서 지금의 튀르키예 남단 팜빌리아라는 어, 더베라는 지역을 가죠. 아, 어, 버가라는 지역을 갑니다. 버가에서 그 위로 올라와서 비시디아 안디옥, 그리고 이고니온, 루스드라, 더베를 지나서 더베에서 다시 거꾸로 이, 이 루스드라, 이고니온, 그 다음에 비시디아 안디옥, 그 다음 버가로 와서 옆에 있는 아탈리아라고 하는 항구 도시에 옵니다. 여기서 어, 말씀을 전하고 이제 안디옥으로 돌아가는 일 차 선교여행 코스를 가는데요. 일 차 선교여행 코스는 전적으로 튀르키예에 국한이 된다라고 정리할 수가 있겠습니다. 이 차 선교여행은 튀르키예와 그리스 쪽입니다. 이게 이제 성경에서는 마게도냐를 위해서 서양을 먼저 선교하도록 했다, 이렇게 정리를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어, 떠날 때 이 차 선교여행 때는 어, 실라하고 같이 떠나죠. 그래서 튀르키예 지금의 이제 그 아, 안디옥, 안디옥에서 출발해가지고 예, 다소를 거쳐서 더베, 루스드라, 이고니온, 비시디아, 안디옥, 그래서 드로아를 거쳐서 거기서 배를 타고 마게도냐로 어, 들어갑니다. 네아폴리에서 어, 빌, 에, 빌립보를 지나왔고 어, 암비볼리, 아볼로니아, 그 다음에 데살로니카. 그래서 그리스 남단으로 내려와서 베레아를 지나서 예, 아테네까지 오죠. 아게아, 아게아의 아뎀입니다. 그 다음에 고린도까지 옵니다. 그러니까 여기가 이제 그리스 지역이니까 이 차 선교 여행지는 튀르키예하고 그리스 양쪽에 거쳐서 이루어졌다. 이렇게 정리해서 말씀드리고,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. 삼 차 여행은 튀르키예, 그리스, 그리고 다지기 선교다. 한번 갔던 지역을 다시 가가지고 그 지역을 확실하게 이 예수 중심의 기독교를 세우는 작업을 했다. 이렇게 정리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갔던 지역을 다시 한번 살펴보면 이 안디옥에서 출발해서 다소를 지나왔고 더베, 루스드라, 이고니온, 비시디아, 안디옥. 요 삼 차 여행의 꽃은 에베소입니다. 에베소 삼 년 있으면서 정말 열심히 선교를 한 것으로 나옵니다. 그래서 직업, 본업이 이제 텐트 메이커니까 낮에는 이 텐트 메이커로 해서 돈을 벌고 아침 시간하고 점심 시간, 저녁 시간에 거의 이십사 시간 이 선교를 했다. 이런 기록을 봤습니다. 열심히 선교한 결과 이 아르테미스라고 하는 그 이, 이 귀신들을 섬기는 이런 그 지역이 완전히 기독교 지역으로 바뀌어가지고 에베소가 이제 중심지가 되죠. 그러니까 거기 있던 사람들이 이제 바울을 죽이려고 난리굿을 치니까 할 수 없이 여기서 이제 안디옥으로 돌아오지 못하고 자기가 이 차 아, 연회 갔던 지역을 다시 갑니다. 그래서 드로아를 거쳐서 네아폴리, 그 다음에 빌립보, 암비볼리, 아볼로니아, 그 다음에 데살로니카, 베레아, 그 다음에 아, 아테네, 고린도까지 갔다가 다시 쭉 되돌아와서 이제 이 드로아에 오는데, 드로아가 튀르키예 저쪽 어, 서쪽 끝에 있는 거죠. 거기서 또 육지로 가니까 또 죽이겠다고 사람들이 그러니까 할 수 없이 아수라는 데서 이제 배를 타고 에베소는 들리지 못하고요. 근처에는 밀레도에 가갖고서 이제 이 에베소에 있는 장로들을 불러다가 눈물의 고별 예배를 보고 거기에서 이, 이 시리아, 튀르키예 남단에 지금 시리아에 해당되는 이 지역에 이, 어, 도착합니다. 그 두로에서 이 가이사랴, 예, 예루살렘까지 왔다가 체포돼서 여기에서 이제 이 가이사랴까지 가는 이런 과정을 거치면서 삼 차 여행은 마쳐집니다. 사, 아, 사 차 여행이라고도 하고 로마 여행이라고도 하는데요. 가이사랴에서 이제 그, 어, 예, 체포된 상태에서 이제 죄수 신분이 되는 거죠. 로마에 가서 이제, 예, 재판을 받기 떠나는데 이 영역이 튀르키예, 그리스, 이탈리아로 넓혀집니다. 그래서, 어, 이 가이사랴에서 시돈을 거쳐서 튀르키예 남단의 무라를 지나서 이, 이 크레데, 크레데를 지나갖고 저쪽 말, 몰타, 지금의 멜리데, 멜, 멜리데, 몰타라는 지역 지나서 시실리아 지나고 이탈리아 들어가서 로마까지 가는 이 코스가 이 로마 행, 그 행선지가 되겠습니다. 그때는 어, 튀르키예 일부 지역하고 그리스는 들리지 않고요. 이탈리아에 국한돼서 갔다. 그러니까 어, 초기 일 차, 이 차, 삼 차 로마까지 다섯 번에 걸쳐서 이 바울이 갔던 지역은 튀르키예, 그리스, 그 다음에 이탈리아, 그 지금의 시리아, 그 다음에 이스라엘, 그러니까 이 지중해 연안의 지역에 국한된다. 이렇게 정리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. 어, 이번에 이제 이 바울 관련 답사 가는 지역을 날짜별로 정리를 해봤는데요.
안디옥부터 이제 에, 어, 보게 됩니다. 안디옥에서 옆에 있는 어, 이 지역들 몇 군데를 쭉 해서 배를 타고 비행기 타고 차로 해서 가는데 전체 지역이 한 예닐곱 개 지역 정도가 됩니다. 바울이 평생 다녔던 것이 로마의 속주가 어, 트라야누스 대제 때가 사십육 개 제일 많았거든요. 근데 한 스무 개 정도의 속주를 다니면서 도시는 한 오십 개 정도가 됩니다. 근데 이번에 우리가 가는 곳이 한 칠, 팔 개밖에 안 되니까 극히 일부분을 이제 가는 셈이 되는 거죠. 그러니까 어, 이 지역들에 대해서는 숙지를 좀 가면은 기억이 좀 많이 나올 것도 같습니다. 결론적으로 말씀드려서 이번 선교 여행지는 이천이십사 점 지금 시점으로 봐서는 튀르키예, 그리스, 이탈리아, 그 다음에 지중해 연안 일부, 요 지역에 해당된다. 이렇게 정리할 수가 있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